네. 다 같이 붙어서 가운데에 맞춰주시고 왼쪽부터 같이 보실게요.
That I would pray for you, I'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'd notice too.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. Damn, what a hell of a view. I feel good, you look great.
네, 다 같이 정면 이제 봐주시고요. 정면도 같이 주먹, 하트, 볼하트. 네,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. 다 같이 주먹, 하트, 네, 볼하트. 네, 다 같이 정면 봐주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임대희 감독님 모시고 단체 사진 촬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We like all the same tracks, listen all night in the sheets all black.
다 같이 정면부터 보실게요. 좀만 간격 좁게 붙어주시고요. 정면부터 보시, 왼쪽부터? 네. 네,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다 같이 정면 보시면서 저희 화이팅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거룩한 밤 데몬헌터스 화이팅! 네, 사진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